Handiron Perm 각도 잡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빗 살을 꼬리 빗 살을 넣고 당겨주고 있죠. 그 상태에 그 뒤에 부분에 있는 모발 머리를 빗으로 잡아 당겨주면 모발이 일자로 다 서죠. 이 상태에서 각도를 잡아보면 앞에 각도는 90도, 뒤에 각도는 한 110도 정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말아보겠습니다. 파지를 약간 오돌도돌한 부분에 살짝 걸쳐서 그대로 놓고 잡아줍니다. 그리고 파지를 잡고 텐션을 주게 되면 기존의 파마 방식처럼 동일하게 텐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비교를 하겠습니다. 일반 퍼머를 할 때 그 밴드를 걸기 위해서 각도는 잘 120, 일반 퍼머를 하시게 되면 일단 밴드를 걸기 위해서 이 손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지금 보면 밑면을 보면 손가락이 들어가 있습니다. 밴드를 걸어주기 위해서. 그렇다고 이렇게 잡고 밴드를 걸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손을 밑에를 넣게 돼 있어요. 넣고 밴드를 걸다 보니까 뿌리 가까이 볼륨을 줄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손 두께만큼. 보면 핸드 아이롱 펌은 이 상태에서 마지막까지 텐션을 주게 되면 두피 최대한 가까이 컬을 잡아줄 수 있겠죠. 그랬을 때 밴드를 걸어 놓게 되면 이 부분을 또 밴드가 압박을 하게 됩니다. 압박을 하게 되죠. 이랬을 때 볼륨이 꺾이고 눌리다 보니까 컬이 나오면 옆으로 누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죠. 그렇지만 이 핸드 아이롱 펌은 보시다시피 지금 마지막 힘을 줘서 텐션을 줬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밀착이 됐고 이 가까이 또 뒤에서 보면 뒷면이 거의 컬이 다 말려있는 상태죠. 두피부터. 그러다 보니까 컬이 뿌리 가까이서부터 컬이 나오기 때문에 볼륨이 많이 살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조영제를 발라서 조영제는 최소량으로 이렇게 세 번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왼손을 오른쪽으로 놓고 이걸 잡아 당겨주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고정이 돼 있죠. 밑부분은 밀착되어 있고 이 앞에 부분은 뿌리를 강하게 살릴 수 있는 90도의 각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컬이 잘 살 수 있는 여건을 가질 수밖에 없죠.
이 시술한 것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풀어서 모발을 보면 뿌리, 지금 보면 뿌리 쪽에 볼륨이 살았고 두피 쪽부터 볼륨이 살고 있죠. 일반 펌이라면 밴드가 여기를 눌러서 머리를 꺾게 되니까 머리가 이렇게 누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핸드아이롱펌은 보시다시피 지금 머리가 누울 수가 없는 볼륨 가까이 두피 쪽에서부터 볼륨이 살기 때문에 머리가 눕지 않습니다. 앞에 면을 보시면 90도로 말아줬기 때문에 저희 핸드아이롱펌은 모근부터 지금 살아있죠. 이 각도가 120도 각도를 한다면 컬이 이런 식으로 나와줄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 이 부분은 꺾이는 상황과 눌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 핸드아이롱펌 자체는 90도로, 정확한 90도를 해줘야만이 모근 두피부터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컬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뒷면을 보시면 각도를 지금 한 부분에 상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머리가 살짝 눌려 있죠. 이 눌려 있는 머리 자체가 앞으로 머리를 살려주면서 볼륨이 더 많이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앞에 부분에 120도 각도를 해줬을 경우에는 이런 동굴 같은 터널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앞에 각도는 90도 각도를 정확히 지켜주셔야 됩니다. 보이다시피 이렇게 머리를 툭툭 쳐도 머리가 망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밴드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영제라는 물질은 모발 전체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손으로 주어있던 텐션 그 자체가 풀리지 않고 있지만 고무줄을 묶었을 때는 모발에 밴드를 걸고 놓게 되면 그 텐션에 손에 주어있던 그 힘 자체의 텐션이 풀리게 되죠. 그렇지만 조영제라는 물질 자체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때려도 망가지지 않고 컬을 그대로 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